염소 축사 거의 이제 한 칠십, 팔십, 칠십 퍼센트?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그전에는 이게 없었고요. 이거는 이제 그 울타리망 있잖아요. 많이 쓰이는 그 울타리망을 그 옆에다가 어, 골격을 만들고 프레임을 만들고 거기다가 이렇게 울타리망을 붙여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도 그전에는 크게 한 개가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나누어 주었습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나누어 주어서 음, 좀 더 이제 적은 수량, 자, 작은 수량을 이렇게 관리할 수 있게 이렇게 적은 수량으로 조금씩 관리하고, 여기는 이렇게 문을 만들어 줬고 중간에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전체를 이제 한 칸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많은 숫자를 한꺼번에 이제 넣을 수 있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저쪽하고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 칸, 여섯, 일곱 칸, 일곱 칸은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두 개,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반으로 잘라서 양쪽으로 이제 조금씩 소량으로 이렇게 적은 숫자로 키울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. 저기 쪽에 보면은 물통도 있고, 이게 먹이통 있고, 여기도 물통 있고, 먹이통 있고, 약간 문제가 있는 애들을 이쪽에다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키워 관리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물통 있고요. 여기도 약간 잘 작은 애들. 여기서 얘는 아주 공격성이 강해가지고 한 명은 한 마리 떼놨습니다. 여기 관리해줘야겠다. 여기도 이제 추가로 여기는 이렇게 달아주고, 추가로 이렇게 하나 더 만들었어요. 오늘 더 만들었고, 앞으로 아직 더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.